아, 아 안녕하세요. 제가 누구냐고요? 페, 펭수보다 먼저 태어난 강동이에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강동이에요. 이천이십 LINC+ 엑스포 및 성과 포럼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자, 박수 박수! 우리 대학은 매년 강동 엑스포와 LINC+ 성과 포럼을 개최해왔는데 이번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직접 만나 소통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비대면! 장소 시간 구애받지 않고 편하게 관람하시라고 온라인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누구 아이디어야? 강동대 일 참 잘해. <laughs> 먼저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역대 LINC+ 엑스포 및 성과 포럼은 어땠는지 보러 가실까요? Let's go! 아, 여기 강의실 참 좋다. 전자칠판에 쓰리디 프린터도 있고 참 좋네. 근데 왜 커피가 없지? 아, 커피야? 뭐? 이거 읽으라고?
올해 삼 회째 개최되는 LINC+ 강동 산학협력 엑스포는 LINC+ 사업에 참여하는 열 개 협약반의 활동과 성과가 담겨 있습니다. 또한 사 회째 개최되는 LINC+ 성과확산 포럼은 협약반별 대학과 산업체 협력을 통한 성공적인 학생 교육의 질적 향상을 공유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.
한마디로 이번 비대면 엑스포는 성과 포럼과 학과별 산학협력 엑스포로 알차고 재미있게 구성되어 있다는 것. 비대면이라 너무 딱딱하지 않냐고요? No! 한마디로 우리 대학이 얼마나 짱인지 보여주겠다 이 말이야. 이. 자, 그럼 즐거운 관람 되세요. 코로나 부셔버릴 거야. 다음에는 꼭 직접 만나요, 우리. 안녕!